키는 작지만 그래도 백골에는 우리 댄서하고 똑같이 복대를 쓰네요. 키는 작지만 그래도 빵이 좀 있으신 듯. 그래도 키가 백오십육인데도 좀 균형이 잘 잡혀서 그런가 작지 않은 것 같아요. 머리도 크고 하셔갖고 백팔십 넘는 분이 타셔도 뭐 그렇게 너무 쪼랑말 같은 분위기는 안 나네요. 이제 살 좀 더 찌고 애기들만 탔던 말이라 그냥 흘러서 댕기던 말이라 아직 제대로 된 구조도 그렇고 배울 게 많습니다. 근데 제대로 배워서 운동 잘하면
채찍해도 어, 저기 하고 잠깐만.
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.
이것저것 다 해봐야지.
채찍은 되게 채찍에도 묻어내. 말을 좀 타이트하게 만들면 좋아질 것 같아요. 어이구야, 깜놀. 우리 애기 장애물도 백까지는 무난하다고 하네요. 팔십 완주는 했고요. 예전에 백도 완주했다는 얘기는 들은 것 같은데 소노에서. 바쁘긴 바쁘시네. Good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요. 음, 아직 연결을 잘 모르는 상황이라 애기들이 타던 말이라.
저거 처음으로 한번 대볼게. 무조건 대볼게. 시합장 마냥. 얘 한 번도 안 뛰어본 말이잖아, 내가.
어디 봅시다. 새로운 장애물에
새로운 거야. 뛰나 안 뛰나.
실험 정신이 투철한. 어, 대문 뛰는군요. 합격!
오,
합격.
무조건 뛰네.